쿼터 시작했습니다. 못 넣어. 왜? 탑이 없다. 전에 19대 5 2쿼터 남은 시간 6분 25초.
어이구.
아이고.
와.
와.
샷.
21대 5.
아이고.
아.
와. 아이고, 아까워라.
아유, 씨.
우와.
21대 8. 던져라, 던져, 그냥. 아유, 뭘 하겠다고.
오. 오.
진행, 진행! 링 안 맞았잖아. 링 안 맞았어.
와. 아, 나이스.
23대 8. 3분 21초. 와, 박빙인데 그래도. 타임아웃. 하슬라 타임아웃. 라인업이네, 스몰 라인업.
석빈이가 문제인데.
저기도 뭐 키가 그렇게 높지는 않으니까 근데.
찬영이가 없어. 와우.
파울. Two shot. One shot.
아이고.
24대 8. 야, 하슬라 16번 존나 잘생겼는데, 하슬라 16번. 와, 뭐야, 슈터야? 24대 11. 야, 아까비해서 잘 넣더니. 잘 넣네. 아.
3점 슈터.
오, 리바운드 잡았어. 성룡이.
아, 아우.
드리블링.
나이스 비, 석빈.
24대 11, 1분 57초. 야, 움직여라, 움직여!
아.
26대 11. 애들이 움직이지 못한다.
파울. 자, 1구 노골, 2구, 2구도 노골. 아, 리바운드 뺏겼고. 54번이요. 폼이 어설픈데 잘 넣네. 3점씩 벌써 2개나 넣었어. 50초 남았습니다. 2쿼터 50초. 26대 11.
와.
오, 제가 잘 넣어. 제가 잘 넣는다니까. 54번. 쟤한테 벌써 8점 먹었어. Two shot. 반. 노골. 8.9초 남았습니다. 8.9초. 25대 13. 5, 4, 3, 2, 1. 2쿼터 26대 13. 26대 13. 네, 2쿼터.